우리 장영식 회장님께서는 공직에서 은퇴하신 후 국가공인운영기관을 설립 인가받아 평생 사회교육에 힘쓰셨습니다. 또한 사재를 출연하셔서 사단법인 간송 학술장학재단을 설립하여 후학교육에 힘쓰셨습니다. 은퇴 후 노래의 재능을 보이셔서 가수로 데뷔하셨고요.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현재 10곡 이상의 작사 활동을 겸하고 계시는 엔터테인먼트이십니다. 오늘 그 가수들을 격려하고 여러 내빈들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서 자비를 들여서 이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비를 들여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장영식 회장님의 간단한 소개 말씀 올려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일송 장영식 회장님의 작품 발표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가을에 잘 어울리는 안개 낀 장충단 공원, 네, 마지막으로 보내드리고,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장영식 회장님, 신곡 콘서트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개 낀 장충단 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지난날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뚜렷이 남은 이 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지며 떠나가는 장충단 공원 비탈길 산길을 따라 거닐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연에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버린 그 사람의 남긴 발자취 낙엽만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면서 떠나가는 장충단 공원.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심금을 울리는 주영국 가수님의 무대였습니다.